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32평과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테라스까지도 끼고 있기 때문에 테라스와 정남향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1호선 급행역, 역곡역이 도보 10분이면 도달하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또 여기는 서울 항동과 구로 쪽으로 가깝기 때문에 신도시 인프라와 백화점, 대형 공원까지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적으로도 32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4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테라스까지도 만나볼 수 있고 내 집 앞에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조망권의 정남향 타입을 갖고 왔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는 동향 타입과 남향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오늘은 남향 타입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대리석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밝은 분위기로 연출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문 4칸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중문은 이렇게 골드톤에 맞춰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메인 욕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구조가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세면대와 변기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 아예 단독적이게 샤워 공간을 분리해 주셨기 때문에 샤워 여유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으로는 거울 수납장 크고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 선반대와 변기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샤워 부스를 설치했기 때문에 샤워하시는 공간 외쪽으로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샤워 공간도 일반 샤워 부스보다 훨씬 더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보다 체구가 크신 분도 여유롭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이 특히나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욕실 샤워 부스 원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 공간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 거실을 만나볼 수 있고요. 여기는 거실 폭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거실 폭이 4.4m 이상 나오는 거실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소파 놓고 테이블 놓으셔도 충분한 여분 공간이 남아 있고요. 오른쪽 아트 월 자리는 가로로 긴 베이지 톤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은은하게 마감 처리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벽걸이 TV 대형으로 놓으셔도 충분히 쓸 수가 있겠고요. 왼쪽으로는 월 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4인용까지 놓으면 딱 알맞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소파 자리 벽과 아트 월 자리 벽 구분 없이 둘 다 인터넷 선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과 이렇게 크고 밝은 메인 등을 넣었고 곳곳에 매립형 LED 등을 넣었기 때문에 밝게 연출을 잘 해주신 것 같고요. 거실에는 이렇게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2층 테라스 타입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도 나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 봤는데요. 테라스 공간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안쪽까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비큐장이나 가족들만의 공간으로 꾸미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오른쪽에 난간대도 180cm 이상 나와 있는 난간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셔도 걱정 없으실 난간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앞에 찍어주시면 이렇게 대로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평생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요. 내 집 앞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사계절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나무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쪽 공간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활용하신다면 절대 작지 않은 테라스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곳곳에 콘센트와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도 활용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층에 뻥 뚫려 있는 view를 원하신다면 테라스 타입 말고도 고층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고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반대쪽으로는 이제 주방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주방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약간 단차를 낮추어서 아일랜드 식탁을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따로 식탁 자리 구비 없이도 여기서 4인 가족 이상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쁜 LED 식탁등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넣었기 때문에 세련되고 따뜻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3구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조리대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싱크대 자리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뒤에 통 베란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주방과 거실 환기창 마주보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맞바람 구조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귿자에 맞춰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 2대, 비스포크 3종 충분히 들어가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상단에 이렇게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주방 안쪽으로는 통 베란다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공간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왼쪽 공간도 이어져 있지만 오른쪽 한번 찍어주시면 오른쪽 공간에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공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안쪽 공간까지 통 베란다처럼 이어져 있기 때문에 평소에 집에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이 보시게 되면 이 공간 짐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 거주하고 살고 계시는 분은 양쪽에 장을 짜셔서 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신다고 하시고요.
제일 안쪽으로는 방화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안쪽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도 여분 공간이 충분하게 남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통베란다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에 테라스 공간도 있지만 여기 통 베란다 쪽으로도 조그만한 테라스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고요. 이 공간도 나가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두 번째 테라스 공간이고요. 메인 테라스 공간보다 조금 작게 나와 있지만 나름대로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꽃 키우시는 화단 공간이나 아니면 장독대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딱 알맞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두 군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에 맞게 사용하신다면 매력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 거실 소파 자리 벽 쪽으로 1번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1번 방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1번 방입니다. 1번 방은 지금 방들 크기 중에서 가장 작은 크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그래도 방 크기가 잘 나와서 여기 1번 방도 자녀분들 방으로 충분히 쓸 수가 있겠습니다. 1인용 침대와 책상 및 수납장 공간이 보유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방 뒤에 통 베란다 공간이 있지만 1번 방에도 이렇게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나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1번 방에 이어져 있는 베란다 공간이고요. 지금 여기 입주하신 분들은 여기 1번 방에 베란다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1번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과 세탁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오른쪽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실 테라스 쪽으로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1번 방에서도 테라스 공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 2번 방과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2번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2번 방입니다. 2번 방 크기는 너무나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성인 자녀, 여성분이 사용하셔도 충분히 쓸 수가 있겠고요. 여기 2번 방은 붙박이 장과 1인용 침대, 책상 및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는 옷이 많은 자녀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는 2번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에 에어컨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환기창은 주방 뒤에 통 베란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2번 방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2번 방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안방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크기답게 크기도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여기는 3베이 아파트이기 때문에 안방과 거실 1번 방에서 따뜻한 햇빛, 남향 햇빛을 하루 종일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부부침대, 파우더룸 공간이 충분하게 남기 때문에 가구 배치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환기창도 거실 앞에 테라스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도 부부침대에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으니 안방에도 시원하게 에어컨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여기 아파트 현장의 유일한 단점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세면대 쪽으로 샤워 시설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는 가능해 보이겠지만 웬만하면 메인 욕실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침 출근길에 바쁘실 때만 부부 욕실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수납장은 거울 수납장으로 크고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공간만 이용하신다면 여유로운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보셨다시피 내부적으로도 32평을 보유하고 있어서 충분히 4인 가족 쓸 수 있었던 평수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또한 테라스 공간도 나름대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가족들 테라스 공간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앞에 대로변을 끼고 있고 나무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나무뷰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층이지만 막힘없는 정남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도 만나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었던 아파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